작년 한 해를 돌아볼 때 위기에 진짜 강했던 인물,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아닐까 싶은데요. 2024년 자동차 업계엔 악재가 참 많았습니다. 전기차 캐즘으로 인해 전기차에 올인했던 완성차 업체들은 실적 부진에 직격탄을 맞았죠. 반면 가격 경쟁력으로 무장한 중국 전기차 업체들은 무서운 기세로 글로벌 시장을 잠식 중인데요. 폭스바겐 그룹은 중국발 쇼크로 인해 자국 공장 폐쇄까지 검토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그룹 위기 속에서 정말 유연한 대응 능력을 보여줬죠. 정의선 회장은 전기차 캐즘이 심화되자 수익성이 높은 SUV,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를 발빠르게 늘리면서 전기차 수요 감소를 메꿨고요. 사업이 어려워진 중국 시장에선 선제적으로 공장을 철수하고 인도 등 다른 지역 공략에 집중했습니다. 덕분에 현대차그룹은 중국 시장에서 쓴맛을 본 폭스바겐을 제치고 영업이익 세계 2위에 올라섰고요. 2년 연속 글로벌 판매 3위 자리를 수성하며 역대급 실적을 거뒀는데요. 그러나 2025년 올해 정의선 회장에게 만만치 않은 한 해가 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에 따른 경영 불확실성은 물론이고요. 글로벌 전기차 판매 1, 2위를 다투는 중국 비야디는 국내 승용차 진출을 앞두고 있죠. 더구나 일본의 닛산과 혼다가 전격적으로 합병을 추진하면서 자동차 업계의 시장 재편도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과연 정의선 회장은 급격한 환경 변화 속에서 전기차 캐즘의 돌파구, 새로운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모빌리티 게임 체인저를 꿈꾸는 정의선 회장의 2025년 전략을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볼보, 포드 같은 유수의 기업들은 전기차 캐즘으로 인해 전동화 계획을 접거나 사업을 축소하고 있죠. 반면 정의선 회장의 행보 완전히 다릅니다. 앞으로 126조 원을 투자해 전동화 전환에 가속 페달을 밟겠다는 건데요. 미래 자동차 핵심은 결국 전기차로 향하게 될 테니 오히려 지금 고삐를 당겨 미래 전기차 패권을 쥐겠다. 이게 정의선 회장의 판단입니다. 그런데 큰 방향성은 맞다 쳐도 지금 당장의 캐즘은 어떻게 버텨낼까? 그 대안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정의선 회장은 다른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전환에 올인할 때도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투자를 멈추지 않았죠. 올해 더 많은 하이브리드 차를 팔아서 수익을 확대하겠다는 전략인데요. 일단 미국 조지아주에 세운 전기차 전용 공장의 생산 라인을 변경해 하이브리드 차를 동시에 생산하고 제품군도 7개에서 14개 차종으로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수익성을 끌어올릴 또 다른 무기도 준비하고 있죠. 2026년 출시 예정인 EREV인데요. 전기차와 내연 기관차의 장점을 결합한 차량으로 1회 충전으로 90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고요. 배터리 용량이 적어서 가격 경쟁력도 높일 수 있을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와 EREV의 판매로 캐즘의 보릿고개를 견디고 전기차 수요가 회복될 2030년까지 전기차 풀 라인업을 확대해 시장을 선도하려는 전략인데요. 일단 업계에서는 긍정적인 전망이 나옵니다. 현대차그룹은 정의선 회장의 선제적 투자를 통해 모든 동력원의 차종을 확보하고 있죠. 이런 포트폴리오 경쟁력 덕분에 다른 완성차 업체에 비해 변화 대응의 탄력도가 높을 거라는 예상인데요. 하지만 결코 안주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중국 비야디는 저가 공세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키우고 있고요. 테슬라 역시 올해 3천만 원대의 저가형 전기차 모델을 출시할 예정이어서 패권 경쟁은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테슬라와 중국 업체의 진격에 맞선 정의선 회장의 다음 카드는 뭘까요? 바로 경쟁사와의 협력, 동맹 구축입니다. 즉 적과의 동침을 해서라도 규모의 경제를 키우고 전기차, 미래 모빌리티 주도권을 잡겠다는 건데요. 일단 미국 GM과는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량 등을 공동 개발, 생산하고 배터리 같은 주요 부품 공급망도 공유해서 개발 비용과 생산 원가를 절감할 계획이고요. 최대 라이벌이기도 한 도요타와도 파격적인 동맹을 선언했죠. 수소차 대중화를 위해선 인프라 조성이 시급한 만큼 수소차 선두주자인 두 회사가 함께 생태계 구축에 힘을 합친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현대차는 올해 상반기에 넥소를 잇는 수소 전기차 야심작 이니시움을 출시할 예정이죠. 이니시움은 수소차 개발 27년의 역량을 총 집결한 차로 글로벌 흥행 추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니시움의 흥행과 도요타와의 협력으로 현대차의 수소 리더십이 더 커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텐데요. 협력사 구축에 있어 주목할 포인트는 또 있습니다. 자율주행기업 웨이모와의 동맹인데요. 정의선 회장은 웨이모와 파트너십을 맺고 파운드리 사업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죠. 현대차가 웨이모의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한 아이오닉 5를 위탁 생산해 로보택시 웨이모 1에 투입하는 건데요. 앞으로 로보택시 같은 시장이 커지면 자율주행 차량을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사업이 또 다른 블루오션이 될 전망입니다. 과연 현대차가 탁월한 생산 경쟁력을 바탕으로 반도체 TSMC처럼 자동차 파운드리 강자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텐데요. 그렇다면 게임 체인저를 노리는 정의선 회장의 2025년 중점 신사업은 뭘까요? 바로 로보틱스입니다. 정의선 회장은 지난 2021년 무려 2,400억 원의 사재를 들여 보스톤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을 만큼 로봇 사업에 역점을 두고 있죠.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의 작업 영상은 세계적인 이슈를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보스톤 다이내믹스의 지능형 로봇들은 이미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고요. 올해는 현대차 자회사인 로보틱스랩이 착용형 로봇을 출시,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현대차 그룹 계열사는 물론 다양한 기업으로 판매처를 확대하고 유럽, 북미 등 해외 시장까지 적극 공략할 계획인데요. 과연 로봇 사업이 전기차 캐즘을 돌파할 또 다른 수익원이 될 수 있을지 기대해 봐야겠죠.
우리의 여정은 지금까지도 훌륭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취임 4년 만에 현대차그룹을 글로벌 빅3 자동차 기업으로 성장시켰죠. 하지만 지금까지의 성과를 넘어 더 크고 높은 비전을 그리고 있습니다. 완성차 제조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겠다는 건데요. 이를 위해선 자동차 회사로서의 기본, 초심에 더 집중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작년 1월부터 11월까지 미국에서만 110만여 대의 리콜을 실시했는데요. 리콜은 소비자 보호 조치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리콜이 너무 잦으면 자칫 품질 이슈로 번질 우려도 상당합니다. 특히 올해는 중국 전기차 업체 비야디가 국내 시장에 진출하는 만큼 현대차의 품질 경쟁력은 안방 사수를 위한 중요한 관건이 될 텐데요. 2025년 정의선 회장이 전기차 캐즘의 고비를 넘고 또 한 번의 도약을 이뤄낼 수 있을지 함께 지켜봐 주시죠.